태극 8장. 태극 8장은 8개의 곤을 의미하며 곤은 음과 땅을 나타내고 뿌리와 안정, 그리고 시작과 끝의 뜻을 지닌다. 새로운 동작은 두발 당성, 몸통 거들어 바깥 막기, 외산틀 막기, 턱 찌르기, 거들어 아래 막기, 뛰어차기, 팔굽 돌려치기가 있다. 수련 시 유의할 것은 발차고 뒤로 두 걸음 물러나는 보법의 정확성과 두발 당성과 뛰어차기 동작의 차이점 및 습득 요령이다. 태극 8장은 태권도 1급 과정이다.
정면을 바라보고 기본 준비서기를 한다. 왼발을 내디뎌 오른 뒷굽이 몸통 거들어 바깥 막기를 하고 왼발을 반걸음 내디뎌 왼 앞굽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한다. 두 발 당성 앞차기를 차고 난 후 왼 앞굽이 몸통 막기에 이어 몸통 두 번 지르기를 한 다음 오른발을 내디뎌 오른 앞굽이 몸통 반대 지르기를 한다. 왼발을 옮겨 돌아 오른 앞굽이 외산틀 막기를 한다. 이때 앞굽이는 일직선 상에서 발끝이 측면으로 약간 틀어선 상태로 선다. 왼발을 왼쪽으로 옮겨 디뎌 왼 앞굽이 당겨 턱 지르기를 한다. 지르기를 할 때는 전신에 힘을 주어 서서히 지르며 마지막에 급격히 지르지 않고 등 주먹을 위로 가게 하여 가슴을 거친 후 젖혀 지른다. 당긴 손은 어깨선에 위치하게 한다. 왼발을 옮겨 앞구와 서기로 나아가며 빠른 동작으로 오른발을 옮겨 딛고 왼 앞굽이 외산틀 막기를 한 다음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옮겨 디뎌 오른 앞굽이 당겨 턱지르기를 한다. 오른발을 옮겨 딛고 오른 뒷굽이 손날 막기를 한 후 앞으로 왼발을 밀어 디디며 왼 앞굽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한다. 이때 앞굽이 뒷무릎은 펴져 있어야 한다. 오른발 앞차고 제자리 물러 딛고 이어서 오른 범서기 바탕손 몸통 막기를 한다. 이때 바탕손 몸통 막기 시작점은 어깨 높이에서 하며 끝점은 바탕손 명치와 일직선상에 위치하도록 한다. 왼발을 옮겨 디뎌 왼 범서기 손날 막기를 하고 왼발 앞차고 내디뎌 왼 앞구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하며 왼발을 끌어당겨 왼 범서기 바탕손 몸통 막기를 한다. 방향을 바꾸어 오른 범서기 손날 막기를 하고 오른발 앞차기를 차고 내디뎌 오른 앞굽이 몸통 바로 지르기를 하며 오른발을 끌어당겨 오른 범서기 바탕손 몸통 막기를 한다.
오른발을 옮겨 돌아 왼 뒷굽이 거들어 아래 맞기를 하고 왼발 앞차고 땅에 디디기 전에 오른발로 뛰어 앞차고 내디뎌 오른 앞굽이 몸통 맞기에 이어 몸통 두 번 지르기를 한다. 왼발을 옮겨 돌아 오른 뒷굽이 한 손날 몸통 바깥 맞기를 하고 왼발을 약간 밀어 디뎌 왼 앞굽이 오른 팔굽 돌려치기를 하고 오른 등 주먹 앞치기를 하며 몸통 반대 지르기를 한다. 방향을 바꾸어 오른발을 약간 끌어 왼 뒷굽이 한 손날 몸통 바깥 맞기를 하고 오른발을 약간 밀고 나가 오른 앞굽이 왼 팔굽 돌려치기를 하며 왼 등 주먹 앞치기를 하고 몸통 반대 지르기를 한다. 오른발을 제자리에 두고 왼발을 끌어 정면을 바라보며 기본 준비서기로 선다. 태극 8장의 응용 동작, 거들어 바깥 맞고 두 발 당성차기. 거들어 바깥 맞고 지르며 따라 들어가 두 발 당성차기를 한다.